일단 저 우리 성철이가 또 이렇게 왔으니까 오늘 주제가 또 뭔지 한번 공개.
Job.
Yes.
그러면 사람을 맞추는 거예요.
떡볶이!
맛있겠다. 맛있겠다.
이런 거 있어요 요즘 진짜.
아, 이건 충분히 있을 법하죠.
있지 않나? 이거 있을 법하지.
아, 장인들은 뭐. 말 오줌.
말 오줌 받기.
이거 본 거 같은데?
말 오줌 받기 직원? 말 오줌 받기 직원?
야, 나 영어인 줄 알았어.
와, 와!
오.
야, 근데 이것도 있을 것 같아.
이거 100% 있지?
이건 100% 있어.
요즘 엄청 유행이잖아요.
아니 근데 왜?
아저씨, 나 무서워. 아저씨.
그래서 착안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돼.
아, 그래요? 성철이는 뭐가 가짜 같아요?
아, 근데 다 있을 법해서.
그러니까.
오늘 진짜 어렵다. 오늘은 모르겠다.
Hey, hey, guess 얘기해요. 빨리.
아, 아직도 안 했어요?
성철아, 네 시간 왔을 때 빨리 따먹어야 돼.
여기는 진짜 빨리 해야 돼.
알았지? 여기는 그런 거 못 참는다.
근데 말 오줌 싸는 거 보신 적 있으세요, 선배님? 폭포수 나와요, 폭포수.
폭포수.
완전 폭포수처럼 나오지? 어, 맞아.
폭포수처럼 나와요. 저는 3번.
아, 왜?
3번?
진짜?
나 방금 3번이라고 했는데.
탈출 난이도 조절 가라는 직업이 있나 싶어.
왜냐면.